안녕하세요, 언와인드입니다. 새로워진 스노우맨 궁금하셨죠? 저희가 대신 언박싱 해드릴게요. 언박싱하러 go go! 업그레이드된 성능으로 새롭게 출시된 스노우 브이투 테이블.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빛 표현이 가능해진 일체형 엘이디로 업그레이드 되었어요. 중심이 되어줄 플레이트도 새롭게 리뉴얼 되었어요. 조립을 시작해볼까요? 바디 하부에 플레이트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결합해줍니다. 그 다음 유리 쉐이드를 브라켓 상단에 맞춰 올려주세요. 브라켓 안쪽 세 개의 나사를 시계 방향으로 조여줍니다. 쉐이드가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조여주세요. 조립 끝!